멀고 험한 이 세상 길, 소망 없는 나그네의 길, 방황하고 헤매이며 정처 없이 살아왔네. 의지할 곳 없는 이 몸 위로받고 살고파서 세상 유혹 따라가다 모든 것을 다 잃었네. 무거운 짐 등에 지고 쉴 곳 없어 애처로운 몸 쓰러지고 넘어져도 위로할 자 내겐 없었네. 세상에서 버림받고 귀한 세월 방탕하다 아버지를 만났을 때 죄인임을 깨달았네. 눈물로써 회개하고 아버지의 품에 안기어 죄악으로 더럽힌 몸 십자가에 못 박았네. 구원함을 얻은 기쁨 세상에서 제일이라. 영광의 길 허락하신 내 주 예수 찬양하네.
이대구목사의 신앙간증 에피소드 53번 학생들에게 나타났던 귀신의 에피소드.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신앙지도를 하면서 귀신의 정체를 체험했던 에피소드입니다. 나는 서울의 어느 여자고등학교의 음악교사로 근무하다가 신학을 했고 그 학교 선교부장으로 학생들의 신앙생활을 지도하였으며 목사 안수를 받고 같은 학원 여중학교 선교부장으로 전근되어 신앙지도를 했고 학교의 잘못된 부분에 대해 시정사항을 요구하다가 그 재단 이사장에게 미움을 받아 같은 재단 실업여고 평교사로 전부 발령을 받아 근무하는 중에 2학년 수학여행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주로 경주의 여관에 숙소를 정하고 경주 박물관과 부산 해운대도 다녀오고 포항, 울산 등을 다니면서 선박회사나 제철공장 견학도 하였으며 그 외 여러 곳에 구경도 하는 2박 3일의 일정이었습니다. 우리 일행이 부산 해운대에 갔을 때인데 그날 가량비가 조금씩 내렸고 마침 한쪽 구석에서 무당이 꽹과리와 장구를 치면서 굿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학급 담임을 하면 학생들의 사고가 나지 않도록 이것저것 신경 쓸 일도 많고 또 젊은 선생은 여학생들에게 인기가 있어 관심을 가지고 있겠지만 나이든 선생이고 목사라는 신분이니 출발이나 도착 때 기도하는 일 외에는 겨우 같이 따라다니면서 안전지도가 내 맡은 임무였습니다. 그날 일정을 마치고 경주의 숙소로 돌아와 쉬고 있는데 학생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물었더니 학생 한 명이 숙소에 돌아와 이상한 행동을 하니 그 방의 애들이 무서워 다 도망을 갔고 그래서 먼저는 학생부장과 교감에게 보고를 했으나 귀신이 그렇게 역사하니 무서워 가까이 가지를 못했고 선생님들도 다 다른 곳으로 피했다고 했습니다. 사실 나도 처음 겪는 일이어서 조금 무서웠지만 나밖에 처리할 사람이 없으니 그 방에 들어가 그 학생을 보니 내가 지도하고 있던 우리 학교 호산나 중창단에서 기타를 치는 학생이며 몸이 조금 말라서 허약하게 보이는 학생이었습니다. 그 학생이 가까이 가서 그를 바라보면서 이 더러운 귀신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지금 당장 이 학생에서 떠나가라! 떠나가라! 큰 소리로 고함치며 명령을 했더니 갑자기 이 학생이 눈을 감고 조용히 잠을 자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내 생각에 귀신이 너무 쉽게 나간 것 같았지만 조용히 자고 있으니 나는 귀신이 나간 줄 알고 우리 방으로 돌아왔더니 내가 나가자마자 벌떡 일어나 다시 고함을 치고 난리를 피기 시작했고, 그래서 학생들이 다시 데려왔습니다. 바로 가보니 귀신이 금방 나갈 것 같지 않았는데 방에 들어가니 예수를 믿지 않는 학생들은 무서워서 다 다른 방으로 피했으나 예수 믿는 학생들은 하나씩 둘씩 그 방으로 모였습니다. 목사님, 우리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하여 그들과 함께 통성으로 기도한 다음에 다시 그 학생을 주목해 보면서 이 더러운 귀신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지금 당장 이 학생에서 떠나가라! 큰 소리로 계속 명령하니 방 안의 학생들이 아멘 아멘 외쳤습니다. 한참 후에 귀신이 떠나가고 이 학생은 정상이 되었습니다. 귀신이 떠난 다음에 어떻게 했기에 귀신이 너에게 들어갔느냐 물으니 이 학생은 기타를 배우는 학생이기에 갱거래와 장구를 치면서 굿을 하는 곳에 가서 너무 신기해 계속 바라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몸이 이상해졌고 숙소에 와서 이상한 행동과 억제가 안 되는 고함도 나왔다고 그랬습니다. 나는 그 학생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네 안에 영이 예민하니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면 귀신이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다. 그러니 꼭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고 말해주었습니다. 또 다른 귀신 이야기를 하나 더 하겠습니다. 어느 날 학교에서 퇴근을 하면서 바로 우리 교회로 가는데 길에서 우리 학교 여학생 둘을 만났습니다. 그 학생들이 나를 보자 그 중에 한 명이 목사님, 우리 배가 고픈데 뭘 좀 사주세요. 그러기에 갑자기 길에서 무엇을 사줄 수가 없어. 얘들아, 이 건물 2층 교회가 우리 교회인데 교회 가면 컵라면이 있다. 너희들 그것이라도 먹고 갈래? 그랬더니 좋아요 하고 따라왔습니다. 컵라면을 뜯어 물을 부어주려고 하니 한 학생이 자기는 두 개를 먹겠다고 했고 한 학생은 그냥 하나만 먹겠다고 했는데 이들이 라면을 먹으면서 두 개 먹겠다는 그 학생이 나에게 자기는 날마다 귀신하고 이야기를 한다고 했습니다. 깜짝 놀라 어떻게 귀신하고 이야기를 하느냐 물으니 자기 부모님이 지금 사는 집으로 이사를 왔는데 그 집에서 잠을 자면서 꿈을 꾸면 꿈에 귀신이 나타나 같이 놀고 어떤 때는 밤에 생시처럼 나타나 자기와 대화를 나눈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귀신은 그 방에서 죽은 애이고 나이는 몇 살이며 이름은 누구이고 남자 귀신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혹시 그 학생이 거짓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만약 진짜로 귀신이 나타나고 있다면 귀신이 아마 그 여학생을 속여 그렇게 말했을 것인데 우리 성경에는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은 절대 이 세상에 머물지 못하고 음부나 낙원에만 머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학생은 자기 반 애들한테 얼마나 거짓말을 잘하는지 그의 거짓말에 속아 돈도 꿔주고 못 받고 다른 약속들을 지키지 않아 그 반의 가장 문제 아이였습니다. 어느 날 아침에 학교에 출근을 하다 이 학생을 만났는데 목사님, 내가 아침을 못 먹고 등교하니 저에게 우유를 사주시면 내가 꼭 목사님 교회에 다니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교회에 나오겠느냐 물으니 우유를 사주면 틀림없이 교회 다니겠다고 약속하기에 상점에서 그가 선택한 가장 비싼 우유 1000cc를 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학교에서 나를 만날 때마다 이번 주 주일에는 틀림없이 교회에 가겠다고 약속했지만 거짓말쟁이 아비 귀신에 속해서 그랬는지 한 번도 우리 교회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영의 세계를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어 잘 모르지만 우리 성령님은 인격의 신이셔서 우리가 성령님을 모셔드릴 때만 우리 마음에 들어와서 역사를 하십니다. 그러나 악한 마귀와 귀신들은 자기들 마음대로 우리 마음에 들어와 사람들을 유혹하여 죄를 짓게 해서 지옥에 데려가려고 합니다. 특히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을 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일지라도 지옥에 데려가려고 발버둥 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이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길은 오직 기도밖에 없다고 예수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 모두는 악한 마귀와 귀신들의 유혹을 잘 이기기 위해 늘 깨어 기도함으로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아름답게 사시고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토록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사람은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